아, 뭐야 이 만원. <laughs> 아, 이게 돈 흘리고 가셨는데. 주머니에 넣으면서 쥐꼬리만한 목소리로 저기 돈 흘렸어요. 아, 겨, 경찰서요? 아니, 아, 아 물론 생, 생각하고 있죠. 생각. <laughs> 아, 경찰서, 아, 가, 갖다 줘야죠. 갖다 줘야죠. 아, 경찰서가 어딨더라.
입만 벌리면 거짓말 자동으로 나와.
이게 너무 총구석이라. 아, 잘 모르겠네. 일단은 내가 안전 보관해야겠다. 어른 되면 돌려줄게. <laughs> 내가 잘 보관하고 있다가, 어? 어른 되면 <laughs> 어른 되면 돌려줄게. 이미 어른인데. 아, 아. <clears throat> 아, 이번엔 뭘로 빠져나가지? 캬, 뭐 라인이 뭐 미쳤다 미쳤어. 누가 그랬어.